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고린도전서 16장 마지막 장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대해서는, 지금 연보라는 거는 헌금을 얘기하는 건데, 일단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헌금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갈라디아 교회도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러거든요. 2장 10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들을 너네가 뭐 생각해줘라 뭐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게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좀 너네가 도와라, 그것을 명령했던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뭐 갈라디아서가 언제 쓰여졌느냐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어쨌든 예루살렘을 정확하게 도와라, 그거보다는 2장 10절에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줘라, 그것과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린도 교회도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죠. 실제로 많은 돈이 모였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것을 가져갈 때 여러 사람이 함께 가거든요. 사도행전 20장을 볼 때 그 바울이 같이 떠날 때, 예루살렘을 갈 때 여기 일단 3달 동안 있었어요. 이게 마게도냐 지역이라고 하면은 고린도 지역과 가깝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3달 동안 있다가 배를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다녀서 돌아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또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세군도, 더베 사람 가이오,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오와 드로비모라는 사람, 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지 않습니까? 여기 마게도냐에서 출발할 때 이만큼이 따라가니까 고린도에서 이만한 사람들이 간 거예요. 왜 따라갔냐면요, 이 바울이 이 헌금 모인 거 이것을 자기가 가져가지가 않고 너네 중에서 믿을 만한 자가 가져가게 하라, 그런 거죠. 그래서 내가 이를 때 너희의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줘서 너희의 은혜를, 그러니까 그 연보한 거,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게 하리니 만일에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저희가 나와 함께 가리라. 그래서 이 함께 떠나갔던 자들이 그렇게나 많았던 거죠. 우리가 방금 본 사도행전 20장의 명단이 그렇습니다. 매 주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이를 얻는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하지 않게 하라 그러는데, 이 매 주일 첫날이라는 게 헬라어로는 안식 후 첫날이라는 단어와 동일해요. 그러니까 주일이 되겠죠. 그래서 주일날 모여서 그 헌금을 한 거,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모이는 거, 이게 좀 근거가 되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게 안식 후 첫날이니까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교회들이 그러니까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죠. 근데 그날만 딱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냐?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 우리가 언제든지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할 때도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예배할 자를 찾으시니라 그러면서 모든 때가 다 하나님을 찾을 만한 때고 예배할 때고 그렇습니다. 근데 주일날 우리가 다 쉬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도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그때 주일날 다 쉬는데, 그러니까 그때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게 더욱 좋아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주일 성수하고 그러는 겁니다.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나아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러서 과동할 듯하다. 이 과동하다라는 게 겨울을 함께 지내다라는 건데, 사도행전 19장에서도 이 일이 다 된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다녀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가로되 내가 거기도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실제로 이제 가겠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사도행전 19장이 그 고린도에 대한 얘기예요. 다시 사도행전을 잠깐 볼게요. 이 마게도냐 지역에 오고 여기서 세 달을 거했다라는 게 이게 바로 겨울을 지내겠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했냐면요, 로마서 썼어요. 이곳에 와서. 네, 그렇습니다. 다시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볼 때 그렇게 할 듯하다 실제로 왔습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나의 갈 곳으로 보내어주게 하려 함이라. 로마에 가고자 했었는데 사실은 못 갔죠. 그냥 로마서만 남겨지고 그랬었습니다. 이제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주께서 만일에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유하려 하면 내게 광대하고 공효를 이루는 문이 열리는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실제로 바울이 에베소에서 굉장히 많은 혼란을 당해서 고린도 후서를 보면은 야, 내가 진짜 에베소에서 너무너무 힘들었다. 니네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할 만큼 힘든 일을 많이 당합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해서 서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디모데를 보내주겠다고 4장 17절에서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디모데를 보내주겠다. 그가 도착하게 되면은 잘 대해주고 이는 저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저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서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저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해서는 저더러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되 지금은 갈 뜻이 일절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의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 이 스데바나 고린도전서 1장 16절에서 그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내가 세례를 주었었다라고 하거든요. 딴 사람에게는 세례를 주었지 알지 못하겠노라. 딴 사람한테는 그 바울이 세례를 안 줬다라는 얘기인데, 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막 이렇게 막 나눠지니까 나는 세례를 다른 사람한테 주지 않았었는데 그게 오히려 잘 됐다. 자꾸 너네가 파 나누는데 그것을 얘기했을 때 스데바나에게만 줬다라고 얘기가 나왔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아가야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곧 아가야의 첫 열매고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 같은 자들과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자에게 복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에 온 것을 기뻐하노니 저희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저희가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와 같은 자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 브리스가, 이 사람들은 사실 고린도에서 바울이 만났던 사람들이죠. 바울이 아테네에서 있다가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아굴라라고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났거든요. 글라우디오 때 모든 유대인들을 박해했어요. 그래서 로마에서 떠나가라 했기 때문에 아굴라랑 브리스길라는 아내입니다. 이들이 함께 바울과 같이 동행하게 되는데 바울과 하는 일이 똑같았어요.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었다. 이때 이후로 굉장히 중요한 동역자로 거론이 되는 게 브리스길라 아굴라입니다. 로마서에서도 16장에서 너희는 누구에게 문안하라 그랬을 때 뵈뵈가 제일 먼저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브리스길라 아굴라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당연히 고린도에서 바울이 만났던 사람들이 이 사람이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도 이 사람들을 알겠죠. 그래서 아굴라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추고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에게 문안하노니 만일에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어떤 데서는 아멘이라는 것까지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린도전서를 다 봤고요. 다음에 고린도 후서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